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등 여러 국가에 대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함에 따라 애플의 아이폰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아이폰의 생산을 미국으로 이전할 경우 현재 약 달러 천인 가격이 최대 달러 삼천오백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산 수입품에 오십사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베트남산 제품에는 사십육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였습니다. 이러한 조치로 인해 애플은 생산 비용 증가로 인한 가격 인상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은 이러한 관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인도에서의 생산을 확대하고 있으며 올해 인도에서 약 이천오백만 대의 아이폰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생산지를 미국으로 완전히 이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우며 그렇게 할 경우 아이폰 가격이 현재의 세 배에 달하는 달러 삼천오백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또한 미국 경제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으며 향후 사 년간 오천억 달러를 투자하여 휴스턴에 에이아이 서버를 생산하는 새로운 시설을 건설하고 이만 명의 신규 고용을 창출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향후 아이폰 가격 변동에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